여러분 안녕하세요. 셜록홈즈TV의 박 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천시 심곡 본동에 나와 있는데요. 부천 1호선 지역으로 이사갈 집 찾으셨던 분들 많이 계시죠? 그렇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주변을 많이 둘러보셔서 아시겠지만 부천역 일대가 기본적으로 한 3억 중반대 이렇게 금액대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집은 최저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집은 특별하게 저희가 좀 애정이 있는 부분은 저희 셜록홈즈tv 구독자, 우리 구독자분이 계약해드린 집이기 때문에 더욱더 좀 애정이 가는 것 같습니다. 자, 건물 규모를 먼저 소개해드리면 16층 건물에 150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하주차 공간이 지하 1층부터 지하 4층까지 100% 이상 완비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에 대한 걱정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주변 환경 또한 굉장히 잘 갖춰져 있는데요. 1호선 부천역을 도보 3분이면 이동할 수 있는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형 재래시장, 부천에서 가장 큰 부천 자유시장이 도보 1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장보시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부천역 역사 안에는 대형마트인 이마트도 입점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생활하시기에는 굉장히 편리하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장 대형 평수는 아니지만 중소형 평수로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를 찾고 계신다면 딱 적합한 현장이 될 것 같아요. 동서남북향 모든 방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다라는 장점도 있고요. 분양가가 가장 궁금하시죠? 2억 후반대부터 고층으로 올라가셔도 3억 극초반이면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분양가에서 많이 할인 들어갔습니다. 잔여세대 많지 않으니까 빠르게 나오셔서 초역세권의 최저가집 잡아가시죠. 내부 모습 만나보겠습니다. 네, 전실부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정면으로 신발장이 6칸 준비되어 있고요. 중간에 매립 선반이 있기 때문에 디퓨저 같은 거 놓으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측편 벽면 보시면 화이트 톤으로 템버보드 시공되어 있는데 거울 보이시죠?
네.
단자함이에요.
음.
센스 있게 거울로 시공해줬습니다. 옆쪽에 보이시는 버튼은 일괄 소등 버튼 자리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하부트림 시공 잘 들어가 있고 테라조 타일로 바닥 마감되어 있네요. 자, 중문은 약간 금색 톤인가요?
네.
골드 프레임으로 3연동 중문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와서 바로 좌측편에 메인 욕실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좀 일체감 있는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샤워하시기에는 충분한 공간 나오고 있고요. 코너 선반부터 젠다이 선반까지 없는 거 없이 잘 준비되어 있고 비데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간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이건 좋네요.
자, 옆쪽으로 첫 번째 방 모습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오늘 집이 중소형 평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방들이 결코 작지 않아요.
오.
제가 첫 번째 방 지금 들어와 있는데 사이즈를 먼저 한번 재보니까 가로폭이 2.7m 나오고요. 세로폭이 3m 나옵니다.
오, 그러면 작지 않은데요?
작지 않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싱글 침대 들어가고 옆쪽에 책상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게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 방은 자녀분들 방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제 앞쪽으로 우리 거실 한번 나가볼게요.
네.
이렇게.
네, 메인 거실로 이동했습니다. 전체적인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제가 거실 폭을 한번 재보니까 거실 폭이 3.5m 나오더라고요.
약간 24평형?
그렇죠? 무난하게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네.
지금 TV 아트월 자리 보면은 고급스럽게 여기도 인테리어 아주 깔끔하면서 세련되게 해둔 모습이고요. 소파 자리도 보시면 4인용 소파 들어가기엔 충분한 길이 자랑하고 있고요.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공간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천장으로 시스템 에어컨하고 공기순환기 들어가 있고요.
네.
우물로 천장 시공되어 있고, 저는 이 라인 조명이 좋더라고요.
우물형 라인 조명이 되어 있네요.
이게 좀 깔끔하죠.
네, 오, 이쁩니다.
층고도 2.5m가 나오기 때문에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현장의 타입 방향은 서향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앞쪽으로 막힘이 없어요.
네. 근데 건물은 있는데 동간거리가 꽤 멀어요.
꽤 멀어요. 아예 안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네, 막힘은 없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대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영구조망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주방으로 한번 이동했습니다.
네.
거실과 대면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기본적으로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동 동선은 굉장히 편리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싱크대 상판부터 벽면까지 아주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상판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네. 오, 좋다.
그렇죠.
네.
그리고 설거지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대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하고 대화 나누면서 설거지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TV 보면서 설거지하면 되겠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 앞쪽으로 고급 바처럼 <laughs> 앉아서 식사하실 수도 있지만 이 옆에 공간이 조금 있기 때문에 원형 테이블이나 뭐 소형 식탁 놓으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 잘 나와 있고요. 기본적으로 3구 전기 쿡탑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냉장고 자리인데 3단 냉장고 누시기에는 충분하게 공간 나와 있네요.
네, 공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라인 조명 여기도 이뻐요. 주방도.
이런 게 좀 집의 분위기를 살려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좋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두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 방으로 이동했습니다. 안방 바로 옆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뭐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드레스룸으로도 추천드리고 싶은데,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보니까 가로폭이 2.5m가 나오고요. 가로폭은 조금 아쉽지만 세로폭이 3.3m가 나옵니다.
아, 방 사이즈를 잘 뺐구나.
전체적으로 다 잘 나와 있어요.
네, 방 사이즈 잘 뺐네요.
그래서 대형 평수는 아니지만 인기 있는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니까요.
그렇죠? 자, 안쪽으로 발코니 위치해 있는데요. 수전도 있기 때문에 세탁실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워시타워 딱 두고 선반 하나 해가지고 세탁용품 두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넉넉하게 잘 마련되어 있고요.
네.
옆쪽으로 이동해서 안방 모습 만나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안방으로 이동했습니다. 제가 사이즈를 바로 한번 재보니까 가로 세로 폭이 모두 3.3m가 나옵니다.
오, 11자씩 나오네요.
네, 공간 넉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안방으로 활용하시기에 충분하고, 옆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화장대 같은 거 설치하셔서 파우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안쪽으로 부부욕실 한번 볼 텐데요.
메인 욕실하고 크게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아요.
오, 네. 왼쪽으로도 공간이 좀 있고요. 여기도 비데 옵션으로 들어가고 샤워는 뭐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서브 화장실 치고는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네.
여기 중소형 평수 맞나요?
그러니까요. 괜찮아요.
그죠? 전체적으로 모든 공간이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 앞쪽으로 나와서 우리 정리 한번 해드릴까요?
네.
네, 이렇게 부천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최저가 현장 만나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거실하고 주방은 살짝 아쉬움이 있었지만 방들이 너무 잘 나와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혜자스럽다는 말이 이럴 때 쓸 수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최소 2억 후반대부터 고층으로 올라가도 3억 초반대부터 만나볼 수 있는 현장, 빠르게 나오셔서 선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저희 셜록홈즈tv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최신형 냉장고부터 김치냉장고, 워시타워까지 현장에서 특별 지원해준다고 하니까요. 나오셔서 혜택 많을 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셜록홈즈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면서 저희는 다음번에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